KKMD 팔백사십삼 화 해외 군사 전문지 아미 레코그니션 번역. 싸고 유능한 전투기에서 준 전략무기 플랫폼으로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장거리 공대지 유도미사일 ALCM 발사에 성공한 에프에이 오십이 중국과 러시아에 던지는 메시지. 전면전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높은 수위의 군사적 위협을 통해 원하는 목적을 이루는 소위 회색지대 전술을 애용하는 중국과 러시아가 가장 골치 아파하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비대칭 위협 모델이 바로 저렴한 소형 전투기와 장거리 타격 무기의 조합입니다. 하이마스나 탄도미사일처럼 지상에서 발사되는 지대지 장거리 타격 무기들은 중력을 거스르고 일정 궤도까지 상승해야 한다는 문제점 때문에 사거리가 늘어날수록 덩치와 가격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하를 넘나드는 속도로 기동하는 전투기 자체의 운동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공대지 무기들의 경우 소형이면서도 훨씬 더 먼 곳에 있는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다만 운용 플랫폼이 전투기이다 보니 공군 전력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은 나라들은 애초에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옵션인데 에프에이 오십처럼 저렴한 가격의 전투기가 사거리 수백 킬로미터의 장거리 타격 무기를 운용할 수 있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조금 과장된 표현일 수는 있지만 그야말로 싸고 저렴한 경전투기가 준 전략무기 플랫폼으로 변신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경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을 통해 이루어진 장거리 공대지 유도미사일 이하 ALCM 발사 테스트 성공은 러시아와 중국에게 그리 달갑지 않은 일이 될 텐데요. 특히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필리핀이 에프에이 오십을 열두 대 추가 주문하면서 총 스물세 대의 에프에이 오십을 운용하는 나라가 되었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역시 에프에이 오십 운용국가라는 사실 또한 눈여겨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도 긴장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폴란드가 마흔여덟 대의 에프에이 오십을 운용하게 될 국가라는 점에서 이번 신형 ALCM 테스트 성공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을 개연성이 높습니다. 폴란드를 국방 모델로 삼고 있는 중부, 동부 유럽 국가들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문제가 되죠.
따라서 개인적으로는 중국, 러시아로부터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장거리 공대지 타격 무기를 탑재하게 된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반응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길이 오 미터, 무게 일 점 오 톤에 달하는 에이엘씨엠을 운용하기에는 에프에이 오십의 무장 탑재력이나 파일런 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실현 가능성이 떨어지며 설사 실현된다고 해도 에프에이 오십 한 대당 한 발 정도의 에이엘씨엠만 운용 가능하기 때문에 별다른 위협은 되지 않는다라는 식의 반응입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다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외 군사 매체 Army Recognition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본 뒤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my Recognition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통합시킬 목적으로 설계된 국산 장거리 공대지 유도미사일 에이엘씨엠의 안전분리 비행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했다고 발표했다. 대한민국 공군 제삼 전투비행단이 에프에이 오십 플랫폼을 사용하여 실시한 이번 테스트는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무기체계를 통해 장거리, 정밀, 종심 타격 능력을 갖추기 시작했음을 보여준다. 한국 현지 방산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에프에이 오십을 테스트 플랫폼으로 하는 이번 발사는 자주국방력 향상과 국산 전투기 수출 잠재력 강화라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이정표인 동시에 최첨단 공중투하 무기 분야에서 전략적 자율성을 갖추기 시작했다는 사실 또한 시사하고 있다. 국내에서 개발된 장거리 공대지 유도미사일 에이엘씨엠은 대한민국 제이 단계 타격 무기 프로그램의 핵심으로 우수한 스텔스 특성과 치명적 위력을 갖춘 장거리 정밀 유도탄을 만들어내기 위해 시작되었다. 제이 단계 타격 무기 프로그램은 한국형 삼축 체계 중 대량 응징보복 케이엠피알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북한의 핵도발 이후 보복 타격과 북한 지휘부 및 핵심 전략시설 파괴를 목적으로 하는 무기들로 육군의 현무 사 및 현무 오, 해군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그리고 공군 에프 십오 케이로 운용되는 케이피디 삼백오십 타우러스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탑재되는 ALCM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이제 에프에이 오십도 ALCM 운용 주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렴하고 유능한 경전투기라는 평가를 받았던 에프에이 오십이 국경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적의 후방까지 타격할 수 있는 준 전략무기 플랫폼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셈입니다.
온전히 한국 기술로 제작된 이 미사일은 지형 추종 비행 티에프에프, 지피에스 및 관성항법 시스템, 그리고 레이더파 저감 기술을 특징으로 한다. 지난 유월 이십오일 테스트 플랫폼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로부터 무동력 상태의 에이엘씨엠이 안전하게 발사되어 공기 역학적 안정성, 구조적 여유 공간, 기본적인 비행 안정성 등을 확인했으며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통합에 매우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다. 이 에이엘씨엠은 종종 비공식적으로 한국형 타우러스라고 불리고 있지만 아직 정식 명칭이 정해지지는 않았다. 이천십팔 년에 시작된 ALCM 프로그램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탐색 개발을 거쳐 스텔스 형상 및 자율 유도와 같은 주요 특징들을 확정지었다. 이천이십이 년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의 지휘 아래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되었으며 방위사업청이 운영 타당성 테스트를 감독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유월까지 삼 개월에 걸친 삼십일 회의 비행 소티를 통해 기체 진동, 조종 안정성, 미사일 분리 안정성 등을 평가했다. 가장 최근의 테스트 비행을 통해 에이엘씨엠이 전투기 기체 구조나 내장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깨끗하게 분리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덕분에 실전 배치에 가장 큰 장애물이 될 수 있는 요소를 제거했다. 현재 대한민국 공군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에 배치된 독일 타우러스 케이피디 삼백오십 같은 기존 장거리 공대지 유도미사일과 비교해봤을 때 국산 에이엘씨엠은 더 새로운 디지털 하부 시스템과 향상된 모듈성, 그리고 국내 환경에 맞춘 설계 특성을 갖추고 있다. 궁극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플랫폼에 통합될 에이엘씨엠은 보다 더 가볍고 민첩하며 유지 보수도 쉬운 타격 패키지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된다. 케이피디 삼백오십 타우러스 같은 수입 시스템과는 달리 이 미사일은 대한민국 정부가 생산 여부를 완전하게 통제할 수 있고, 이는 수출 제한이나 지정학적 긴장으로 인해 발생할지도 모르는 위험을 완화시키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다. 영국의 스톰 섀도우나 프랑스의 스칼프 이지와 비슷한 설계 개념을 지니고 있는 신형 ALCM 역시 대한민국의 방위태세와 지형적 특성에 맞춰 개발되고 있다. 이번 신형 에이엘씨엠이 지니고 있는 전략적 의미는 대단히 중요하다. 먼저 대한민국에게 있어서는 분쟁 초기에 높은 가치를 지닌 적의 기반 시설에 대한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전쟁 억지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연합군 작전과 연계된 신속 대응 교리를 지원할 수 있게 된다.
국제관계에 있어서는 신형 에이엘씨엠을 케이에프 이십일에 통합함으로써 세계적인 방산수출국으로 도약하겠다는 대한민국의 야망을 뒷받침한다는 의미가 있다. 완성품과 무장을 일괄적으로 구매하는 방식, 즉 턴키 방식의 항공전력 솔루션을 원하는 구매자들에게 있어 국내 생산된 장거리 정밀 타격 무기를 이미 통합시킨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매력 정도가 더욱 높아지기 때문이다. 더욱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첨단 항전 장비 및 인공지능으로 강화되는 미래 기능들과 호환될 예정이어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나토 및 인도태평양 작전 교리에도 훌륭하게 부합한다. 방위사업청은 현재 개발 단계에 약 십일억 유로를 투자했는데 이는 차세대 공중전투체계 낙스에 대한 삼십구억 유로, 한화 육조 이천억 규모 투자의 일환이다. 신형 에이엘씨엠에 대한 해외 판매 계약은 아직 체결되지 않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로드맵에 통합됨에 따라 향후 다양한 사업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신형 에이엘씨엠이 완전 전력화되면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를 비롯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혹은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에 속한 회원국들이 관심을 보일 수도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뿐 아니라 천룡 에이엘씨엠을 운용할 수 있는 에프에이 오십이 준 전략무기 플랫폼으로 부상할 수 있을 것이라는 개인적인 분석에 힘을 실어주는 대목입니다. 나토를 상대해야 하는 러시아와 아세안을 견제해야 하는 중국 입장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자국 핵심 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에프에이 오십 에이엘씨엠의 존재는 하이마스만큼이나 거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에프에이 오십에도 운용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는 초음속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이 통합되어 에이엘씨엠과 함께 운용된다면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골치가 아파집니다. 마하 이 점 오 이상의 스피드로 날아가는 초음속 미사일과 상대적으로 느린 마하 영 점 구의 속도를 지니고 있지만 스텔스 형상을 취하고 있고 지형을 따라 낮게 날아가는 에이엘씨엠이 혼재되어 있으면 방어 시스템은 쉽게 교란되기 마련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를 통한 실사격 평가 및 체계 통합을 포함한 추가 테스트 비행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예정되어 있으며 이천삼십 년 이전에 초도 작전 능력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대한민국이 국내 기술로 개발한 장거리 공대지 유도미사일 에이엘씨엠은 단순한 신형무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주권을 수호하는 전략적 타격 능력의 중대한 도약을 상징한다. 이번 ALCM 테스트 성공은 독자적으로 개발한 미사일과 최초의 국산 전투기를 결합하여 강력한 전투력은 물론 수출에 유리한 조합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해왔던 대한민국에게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완전 전력화 단계에 가까워짐에 따라 이번 신형 장거리 공대지 유도미사일 ALCM 시스템은 국가 안보를 강화시킬 뿐만 아니라 세계 방산시장에서 첨단 정밀 타격 플랫폼 공급업체로 인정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신뢰도를 더 한층 높일 것으로 분석된다. 지금까지 벨기에에 본부를 둔 아미 레코그니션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칠 점 칠 톤의 무장 탑재력을 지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경우 이론상 탑재할 수 있는 신형 에이엘씨엠의 숫자는 다섯 발이지만 기체 안정성과 비행 안정성, 기동력 제한 등을 생각한다면 네 발 정도가 적정한 숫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초반에도 설명드렸지만 FA-50 ALCM 운용 능력에 대해 중국과 러시아는 다양한 대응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길이 오 미터, 무게 일 점 오 톤에 달하는 에이엘씨엠을 운용하기에는 에프에이 오십의 무장 탑재력이나 파일런 강도가 버티지 못한다는 지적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천룡 에이엘씨엠을 그대로 탑재한다면 FA-50 동체 중앙 하단부에 설치된 파일런 하나에 탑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KKMD 팔백십사와 에프에이 오십에도 한국형 타우러스 천룡 에이엘씨엠이 장착된다고 폭발하는 해외 관심 편에서 설명드렸듯이 개발 엔지니어들은 천룡 에이엘씨엠의 설계는 그대로 두고 연료 탑재량을 삼십 퍼센트 정도 적게 주입하여 무게를 일 점 오 톤에서 일 톤으로 줄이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거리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줄어들게 되겠지만 여전히 적 후방 주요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고 양쪽 날개에 한 개씩 총 두 발을 탑재할 수 있게 됩니다. 당장 필리핀 공군만 해도 사거리 삼백오십 킬로미터의 경량형 에이엘씨엠을 운용할 수 있다면 남중국해에 건설된 중국 해군기지들을 어디서든 타격할 수 있는 수단을 얻게 됩니다. 만약 필리핀 공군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까지 도입한다면 중국으로서는 상황이 더 심각해지게 되겠죠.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중국이나 러시아 쪽 언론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에프에이 오십의 신형 ALCM 운용 능력은 빛 좋은 개살구가 될 것이라는 식의 공세를 멈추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외에 예상되는 중국의 다양한 반응을 추론해보자면, 첫째, 지역 안보 불안정 조장 행위로 규정하고 규탄할 가능성. 둘째, 남중국해 지역에 정찰기와 무인기를 더 많이 투입하거나 필리핀 인근에 장거리 방공망 샘, 항모 타격 전단 등을 배치할 가능성.
셋째, 최근 지명도를 높이고 있는 중국산 주력 전투기 제이 텐 씨나 로우급 전투기 엘 십오 등을 아세안 국가에 저렴한 가격으로 세일즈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한때 인도네시아 언론들이 중국 제이 텐 씨 도입 가능성도 있다고 떠들어댄 만큼 이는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훈련기에서 시작된 어설픈 공격기로 천덕꾸러기 신세였던 에프에이 오십이 어느새 싸고 유능한 경전투기로 대접받게 되었고 이제는 준 전략 무기로까지 평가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안된다, 불가능하다, 세간의 비난에 굴복하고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개량을 포기했다면 오늘날의 에프에이 오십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